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그 황금이 등장하는 옛날 이야기를 짧게 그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옛날 이야기의 시작은 모두 똑같죠. 그래서 옛날 옛적으로 시작을 합니다. 첫 번째 이야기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왕이 있었는데요. 나란 일을 돌보는 일이 그에게 너무 그 힘들었습니다. 너무 그 골치를 썩고 보내다 보니까 야, 이렇게 그 힘들게 살 바에야 이 임금의 자리가 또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고 그 탄식을 하면서 마음 편하게 그 세상에서 사는 사람이 임금보다 더 그 나은 자리에서 아주 행복하게 사는 것인지도 모른다고 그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. 왕이 돼서도 이 고민 걱정 없이 산다는 게 이렇게 그 힘든 일인데 백성 가운데 고민과 근심이 없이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내가 그 충분히 그 상을 내릴 가치가 있겠구나 싶어서 그는 그래서 전국 그 팔방에 그 방을 붙이게 됩니다. 그런데 큰 상을 내린다고 했는데도 아무도 그 안 오더랍니다. 복잡한 나란 일을 돌보지 않으니까 그래도 드물게라도 몇 사람은 좀 나타날 것을 기대를 했는데 아무도 나타나지 않은 거죠. 그래서 이제 왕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아, 백성들도 저들은 다 그 남이 모르는 그런 고민과 걱정을 다 안고 사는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. 이 정해진 날짜의 그 마지막 날, 그 정말 근심 걱정 없이 이 세상에서 산다는 그런 사람이 나타난 건데요. 왕은 생각을 했죠. 세상이 넓으니까 이 임금보다 더 팔자 좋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죠. 큰 상을 그 상패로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만들어줬습니다. 임금으로부터 이 큰 상패를 받은 이 사람은 너무 그 기쁜 나머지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 큰 강물을 건너야 되는데요. 그 강물을 건너다가 그 상패를 떨어뜨리게 됩니다. 더욱이 그 임금이 특별하게 그 만들어준 그 상패를 그 강물에 빠뜨렸으니까 이 사람이 느끼는 그 상심은 너무 그 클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 상패를 받은 이 사내는 돌아오자마자 그 끙끙 앓으면서 그날부터 근심 걱정 속에 또 하루하루를 보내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고요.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장님하고 다리를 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두 사람이 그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. 장님은 그 다리가 성하고 다리를 저는 사람은 또 볼 수는 있지만은 걸어 다닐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장님이 그 걸을 수가 있으니까 그 다리 저는 사람을 업고 다닙니다. 그러면서 이들은 이제 밥을 빌어먹고 이제 생활을 한 것인데요. 그러던 어느 날 그 어느 저녁에 큰 고개를 넘어오는데 그 샘물에 큰 그 황금 덩어리가 있는 것을 이 장님 등에 업힌 그 다리 저는 사람이 보게 됩니다. 장님 그 등에 업힌 사내가 생각을 합니다. 저걸 주워가지고 돌아가서 반을 그 공평하게 나누면 밥을 빌어먹는 이런 고생을 안 하고도 또 편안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행복해진 건데요. 또 그런데 갑자기 또 고민이 생겨버립니다. 이걸 주워가지고 가서 이 반을 공평하게 또 나누어 가진다고 해도 앞을 못 보는 또 장님 입장에서는 내가 더 가졌는가라고 또 의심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걱정이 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사내는 에이, 그냥 못 봤다고 생각을 하고 가자라고 이제 마음을 이제 결심을 하고 돌아서는데요. 그 샘물을 좀 벗어난 지 조금 되었을 때 총소리가 납니다. 샘물 쪽에서 이제 총소리가 난 거죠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들은 다시 그 샘물 쪽으로 돌아갑니다. 이들이 샘물 가까이 도착을 하니까 정확히 그 샘 속에는 두 조각으로 쩍 갈라진 그런 황금이 있었던 거죠. 방금 전에 어떤 사냥꾼이 이 샘을 지나가는데 그 샘 속에서 이 황금이 그 사냥꾼 눈에는 황금이 아닌 큰 그 구렁이로 보였던 것이고요. 왜 이 구렁이가 이 샘물에 있지 하고 총을 쏜 것이죠. 하늘이 도운 거죠. 이들은 그 공평하게 그 나누어진 이 황금 덩어리 때문에 그 부자로 아주 잘 살게 되었다고 하는 옛날 이야기인데요. 임금님의 상도 그 누구에게는 고민덩어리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앞을 못 보는 그 옆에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또 상심을 안 주려고 했던 그 배려의 마음이 한번 그 밀쳐냈던 그런 황금 덩어리도 총소리로 가던 사람의 그 발걸음도 다시 붙잡아서 기어이 그들의 주머니에 다시 이 황금 덩어리가 들어가는 것 알 수 있었는데요. 우리나라의 그 금곡이라고 지명을 쓰는 곳이 몇 군데가 될 텐데요. 또 금곡이라는 지명에 사시는 분들은 또 이 자긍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운세 설명을 할 때 이 큰 재물운수를 뜻할 때 이 황금계곡의 재물운수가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. 바로 그 유래가 바로 이 금곡에서 시작이 되거든요. 우리가 그 황금계곡의 재물운수를 우리 주머니에 쏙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라도 또 어떤 마음이 필요한지 이 옛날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녁 시간 편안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